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화면은 십삼 인치 크기의 Ultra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로 two step tandem 티포 올레드를 적용해 극도로 정확한 색감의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True Tone 디스플레이와 프로모션 기술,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십, 최대 천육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고요. 일 테라바이트와 이 테라바이트 스토리지 옵션에서는 Nano Texture Glass로 선택해 볼 수도 있어 반사 없이 정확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라미네이팅 처리와 반사 방지 코팅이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밀한 작업을 요하시는 분들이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은 크게 변화 없이 전면 풀 디스플레이에 후면 카메라 서만의 카메라가 탑재된 모습이고요. 색상은 스페이스 블랙과 실버 두 가지로 호불호 없이 세련된 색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댓글란에 남겨둔 공식 구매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면 카드 할인 기준 최대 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